입니다. 오늘은 제가 편집을 안 하고 액괴 리뷰를 할 거예요. 근데 편집을 조금 할 거예요. 조금. 그럼 가보시죠. Go go. 이거는 친구가 준 선물인데 슬라임 같아요. 근데 클라우드 슬라임이라 해야 되나? 클리어 슬라임이라 해야 되나?
클리어
그런 거 있어요. 지금 친구가 카메라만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서는 이거 꺼내면 안 될까? 이따 집에서 꺼내보도록 할게요. 다음 바나나 우유 치즈 젤리입니다. 아! 새어나왔어요! 어머나! 이거 불량품이야! 이건 치젤이에요. 이거 봐. 진짜 바나나 우유 같죠? 엄청. 이거 봐봐요. 엄청. 제가 꿀떡 슬라임. 신기하죠? 바로 넘어가서. 이것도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거예요. 지금 카메라맨 하고 있는 친구가 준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쫀득쫀득해가지고 좀 딱딱해요. 이거는 묻지 않아서 바닥에 만져도 돼요. 이렇게. 이거 봐. 힘이. 이거는 포기하는 걸로. 다. 이거예요. 이거는 이거 살짝 쫀득쫀득한데 소리 들어보세요. 이거 폼포미 슬라임이에요. 폼포미 소리예요, 소리. 그럼 다음으로 이건데요. 이거는 치젤인데 좀 끊어지는 경향이 있고 묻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지금 꺼내서 만지지 않을 거예요. 다 함께 모아봤는데요. 이거 세 개는 이제 친구가 준 거예요. 아, 맞다! 하나 더 있어요. 이거를 친구가 치젤인 줄 알고 샀는데 제몬이에요, 제몬. 소리 들어보세요. 뭔가 제 손에 진동이 울려요. 아, 진짜. 지금 한번 뜯어볼까요? 에이, 너무 됐다. 여기가 잘 안 뜯겼네요. 아, 진짜 너무 안 뜯긴다. 됐나? 다 됐다. 어? 여기 안 뜯겼어요. 이거는 좀 안 뜯기는 슬라임이네요. 뭐야? 이거 됐다. 진짜 제몬이에요. 아우, 진짜. 카메라는 말고 옆에 다른 친구가 있는데 손 한번 내밀어 주십시오.
말도 해야죠.
Hi.
제 구독자분들한테 어떻게?
안녕하세요.
이거 제 카메라맨 친구가.
제일 머리야.
그치? 저 이제 이거 한 다음에 얼굴 공개하고 친구들까지 보여줄게요.
아이씨. 아니, 왜 그래?